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마을 5단지 김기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첫마을 4단지에 거주하고 있는 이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첫마을 1단지 30대 강영빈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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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여기 왜 모였죠?
이번에 한솔동 상생거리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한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laughs>
노을길에 대한
네,
이야기를 예. 형민 씨가 한번 진행을 해보시죠.
네.
<laughs>
혹시 노을길에 대해서 아시는 분 좀 간략하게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노을길, 해가 지는 길이라는 건데요. 그게 이름만 들어도 되게 아름다운 길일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그 노을로는 잘 익숙한데, 도로명 주소 노을로는 익숙한데, 노을길은 사실 익숙하진 않은데, 저희가 노을길 하면은 저희가 자주 가는 그 항아리 보쌈이나 이 한솔동 동사무소, 거기가 우선 떠오릅니다.
그래서 사실 주말에 이 홍보문이나 이런 걸 본 게 아니고 주말에 음악 소리가 들려서 사실 이 행사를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나와 보니까 이제 버스킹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공연도 해주고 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전 버스킹 공연하는 게 가장 많이 떠오르고 항상 주말에 집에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접하고 있어요.
좋은 곳에 사시는군요.
<laughs>
<laughs> 저는 왜 노을길 뒤에 백제 고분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 아이랑 같이 산책, 노을 질 때 산책을 가면 이렇게 노을 지는 게 보이잖아요. 너무 이름이 그 길이랑 그 우리 첫마을 지금 배경이랑 환경이랑 너무 맞아떨어져서 되게 노을길 하면 그 백제 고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쪽이 있는 거 맞죠?
그렇죠. 제가 이름도 지어놨습니다. 솔바람 언덕이라고 해서 저희가 자주 가는 그 언덕입니다.
아, 네.
예.
노을길 뒤에 있습니다.
예.
<laughs>
<laughs> 한번 밤에 별이 빛날 때 한번 올라가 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저희 마을에 이쁜 곳이 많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네.
문화거리 조성의 입장.
이게 또 문화거리 조성은 또 뭔가요?
저부터 말씀할까요?
좀 설명 좀 <laughs> 부탁드립니다.
이게 문화거리 조성의 입장. 저희가 뭐 주민이 뭐 입장 있습니까? 뭐 행정기관도 <laughs> 아닌데. 근데 이제 사실은 문화거리가 조성되면 주민들이야 뭐 좋죠. 사실 그 요새 뭐 코로나다 해가지고 주민들이 또 그 거리에 많이 나서지를 못하는데, 특별히 요번에 이런 거리가 조성이 돼가지고 저도 많이 참여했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떤 거 하셨어요?
<laughs> 금요일 날도 참가를 했었는데요. 사실은 또 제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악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또 전시물들도 이렇게 봤었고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또 호떡도 사 먹었습니다. 사실은 공연을 너무 재밌게 보다가 호떡 사는 걸 좀 늦어가지고 제가 한 9개 정도 사야 되는데 2개뿐이 못 샀어요.
아,
그래서 아주 그게 기억이 났습니다.
가슴이 아프셨겠네요.
<laughs> 예, 제가 좋아하는 저만의 <laughs> 예.
한솔동 맛집인가요?
이제 문화거리가 생기고 저는 사실 이제 여기 첫마을 처음에 만들어질 때 와서 거의 8년을 넘게 있었는데 사실 도시가 생기면서 이제 그 상가들이 처음에 생겨나고 다른 마을들이 생기면서 사실 첫마을이 조금은 이제 약간 좀 분위기가 좀 가라앉는 분위기였어요.
네.
좀 어두워지고 저녁 되면 사실 좀 어두워져 상가도 저희 공시에도 많고 또 소상공인도 힘든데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더 이제 분위기가 침체되고 있는데 이제 뭐 이런 음악도 하고 뭐 공연도 하고 전시도 하고 하면서 저희 마을 분위기가 굉장히 밝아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밝은 분위기 때문에 이제 우리 마을에 좀 변화를 이제 실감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렇게 변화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좋은 사업을 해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저도 입장은 완전 대환영이죠. <laughs> 뭐 밥집도 있고 무슨 주민센터도 있고 뭐 산책거리도 있는데 딱 진짜 문화, 예술 이쪽 부분이 좀 한솔동에서 누리기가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버스를 안 타고 가도 걸어가서도 작품도 보고 그다음에 네, 그런 분위기, 예쁜 길도 느끼고 네, 문화거리 조성 입장은 완전 환영이죠. 주민의 입장에서는. 혹시 상인의 입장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상인의 입장은 아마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뭐 직접 들어보진 못했지만 지금도 이제 계속되고 있지만 그 기간에 주민들이 많이 오고 저도 개인적으로 친구들하고 모임도 일부러 이 한솔동 이 노을길로 잡고 또 우리 회사에서 회식이나 이런 것도 사실은 이번 행사 기간에 일부러 잡아서 이쪽에서 식사도 했어요.
음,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뭐 한솔동을 아끼고 또 우리 주민들과 이 상인은 같이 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면은 예전에 그 동네 걷기라는 그런 책을 한번 읽어봤었는데요.
음,
거기에서 보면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갈 때 그냥 돌아가기보다는 조그만 구멍가게라도 가서 뭔가 찾아보고 또 돈을 내고 또 물건도 사고 또 입에다 빨아보고 이런 경험을 하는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는 많이 다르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한솔동에 살면서 우리 아이들 또 저희들이 생활을 하는데 이 상가가 잘 활성화돼야 우리 아이들 키우는 데도 좋고 저희들이 일상적인 생활하는데도 많은 편익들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 행사에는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좋았고 참여를 많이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laughs> 너무
네.
노을길
딱딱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가 달라졌을까요?
달라진 점? 뭐가 있나요? <laughs>
일단 뭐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아요. 저희 마을이 일단 밝아졌어요.
네.
그래서 주말도 그렇고 사실 특히 저녁 되면 너무 이제 어두운 느낌이었어요. 조용하고 그리고 사실 좀 활기가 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그 저희 뭐 그런 구조 조형물들에 좀 해놓은 것들부터 일단 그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고 뭐 이제 주말에 이제 음악도 듣고 또 공연도 하고 그리고 잠시 뭐 마트 가면서도 볼 수 있는 게 있고 전시도 잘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좀 더 생동감 있고 활기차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오랜만에 한솔동에 <laughs> 밝은 기운, 밝은 분위기가 돌아온 것 같아요. 예, 예, 예.
얼마나 칙칙했었나요? <laughs>
<laughs> 올해는 많이 칙칙했습니다. <laughs>
네, 저는 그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하면 노을길이 생겼잖아요. 어쨌든 원래 길은 있었지만 그 예쁜 이름을 지어줬고, 그래서 제 친구들이 세종시 놀러 오면 굳이 버스 타고 나가지 않아도 같이 손잡고 동네 마실 갈 수 있는 예쁜 길.
네. 음.
네, 뭐 서울의 뭐 가로수길, 경리단길 못지않은 예쁜 길을 소개해 줄 수 있어서 너무 개인적으로 좋고 그게 어떤 길이 생긴 게 달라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 얘기 듣고 보니까 너무 좋네요. 아, 우리 그 한솔동의 우리 노을길도 전국의 명소로 조금 키울 수도 있고 발전할 수 있겠다. 그런 희망도 그런 느낌도 한번 가져봅니다.
네.
예.
네. <laughs>
<laughs> 가장 좋았던 것은 어떻게 현빈 씨가 먼저.
아, 네.
<laughs>
가장 좋았던 것은 일단 아이 엄마인지라 아이와 함께 누리고 즐길 수 있는 무언가. 예, 그게 생겼다는 거. 그게 지금 전시에 환경 그림책 전시도 있거든요. 그래서 환경 동화책 한 100권을 가져다 놓고 이제 작가님 그림 중에는 멸종위기 동물 그런 그림 전시회도 있고, 그래서 가장 좋았던 게 아무래도 어른들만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이와 엄마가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걸 준비를 하셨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전시도 좋았는데 저는 그 버스킹 공연하고 뭐 했던 이제 그 여러 가지 공연들 일단 아까 자꾸 저희 마을을 어둡게 만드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보다 <laughs> 일단은 좀 더 활기차고 밝아진 것 같고 이제 생동감이 있고, 예, 이제 그런 분위기를 좀 바꿔준 게 사실 그런 음악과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잠깐 외출하면서도 그런 공연을 잠깐 또 접할 수 있고 음악을 계속 들을 수 있고 사실 집에만 있어도 이제 마을에서 이제 음악이 흘러나온다는 게 아, 우리 마을에 생동감이 좀 넘친다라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저는 그런 공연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직접 이번 행사에 그 시 전시회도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하고 저희들이 이부장하게 쓴 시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게 일단은 저희로서는 기쁩니다. 그래서 저희 첫마을 나이테 충전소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첫마을 금강에서 시를 읽자 해서 2017년부터 지금 3회째 시집을 발행을 했습니다. 전혀 시를 모르는 주민들이 모여서 시를 배우고 시를 만들고 그리고 시집을 만들고 또 발표회를 하고 전시회를 하고 낭송회를 하고 요번에도 전시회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초창기에 2017년도에 노을길 주변에 있는 우리 여기 분수대, 은방울꽃 분수대 관련해 가지고 쓴 시 간단하게 한번. 은방울꽃 분수대 허공에 금빛 날개 펼치면 벤치 앞 아이들 웃음소리 물보라 바위 뒤편 소나무는 벌써 여름인 줄 안다네. 옆에 빨간 놀이터, 작은 놀이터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한 8년 전에 2살짜리하고 6살, 7살짜리 아이들하고 놀던 기억. 거기서 놀다가 시원한 분수대 앞에서 같이 또 놀았거든요. 그 기억이 너무 선명해서 2017년에 한번 시로 써왔습니다.
와, 너무 감동인데요.
<laughs>
<laughs>
이 나이테 충전소는 저도 항상 이 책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보고 있는데 항상 이렇게 같이 하시는 분들이 쓴 시들을 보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마을 주민들이 시를 쓴다는 것 자체가 사실 되게 새로웠어요.
네. 올해도 저희가 이제 사집을 지금 우리 주민들, 첫마을 주민들한테 공모를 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를 주시면 저희들이 예쁘게 예쁜 시집으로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laughs>
글은 잘 못 쓰는데 나중에 한번 꼭 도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30대도 참여 가능한가요?
저희 예, 최연소가 한
나이테. <laughs>
어린이도 있더라고요.
5, 6살부터 지금
<laughs>
네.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좋네요.
이 좋았던 거 끝났나요?
네.
네.
그러면 가장 좀 아쉬운 점. 아쉬운 게
아쉬운 점.
저부터 말씀드릴까요?
아쉬운 게 있어요.
사실은 이게 사실은 아쉬움을 얘기하기 전에 사실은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코로나 또 전국이고 또 갑작스레 또 준비가 돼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준비를 못했을 거라고 보시고요. 아마 주민분들 중에서는 또 혹시 조금 부족한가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감사할 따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문화 거리에서 문화 전시, 노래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한솔동에 많은 자율적인 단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행사에 같이 조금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획들이 된다면 내년에는 좀 더 풍성한 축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뭐 사실 짧은 시간에 준비해서 제 상인회도 그렇고 뭐 주민자치위원님들 그리고 시에서도 뭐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짧은 시간에 잘 준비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요. 근데 굳이 또 다음을 위해서 아쉬운 점을 이야기한다고 하면 일단 아이들 이제 저희 이제 고등학생 뭐 초등학생 아이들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이렇게 가고 싶어 하진 않더라고요. 저희 아이들은. 그래서 이제 조금 그런 학생들 타겟으로 할 수 있는 조금 더 이제 볼거리나 그리고 아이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거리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생겨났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이제 뭐 특히 학생들 요즘에 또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 그 어차피 저희가 지금 모든 전시나 이런 것들이 저희 상가 공실들 이제 활용해서 이제 전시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조금 이제 아이들 사진 찍는 배경이나 이런 것만 잘 꾸며가지고 좀 와서 아이들끼리 와서도 즐길 수 있는 좀 그런 거리가 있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우리 가족이 모두 같이 와서 뭐 이제 음악도 듣고 사진도 찍고 즐기고 식사하고 가는 이제 그런 이제 그렇게 좀 변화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제 바람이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laughs>
네. 우리 모두가 아쉬운 점은 없으나 이제 더 발전을 위해서 아쉬운 점을 이야기하자면 저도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점은 없어요. 주민으로서 즐기고 누릴 건 다 누렸는데 다만 좀 더 지역의 대학생들이 좀 많이 와서 좀 더 같이 느끼고 같이 누리고 그다음에 인증샷 같은 걸 찍어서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어서 이제 근교에 있는 공주나 대전이나 청주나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좀 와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굳이 한솔동 주민 아니라도 작가들, 청년 작가들, 그다음에 뭐 그런 봉사자들을 좀 세종시 전역으로 좀 모집을 해서 하면 아마 전국적으로 유명한 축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기대와 바람은 한 번에 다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아니요, 큰 기대가 하나 있긴
<laughs>
아, 더 있습니까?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기대와 바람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해보드리면, 문화거리 조성이 되고 그 한솔동이 문화마을로 조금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문화라는 게 다 아시지만 사실은 사람들이 사는 자체가 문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한솔동 주민들이 삶이 생활이 좀 더 즐겁고 재미나고 그래서 행복하고 그리고 좀 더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어서 보람이 있고, 그래서 이런 어떤 주민들이 하고 싶은 거 또 할 수 있게 하고 또 만들고 싶은 거 만들 수 있게 하고 뭐 이런 거, 주민들의 어떤 하고 싶은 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이런 것이 된다고 하면 다양한 형태의 문화가 나올 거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한솔동 주민들이 지금보다 좀 더 행복에 더 가깝게 가지 않을까. 그래서 문화마을, 한솔동 문화마을을 기대해 봅니다.
저도 비슷한 바람이고요. 지금 현재도 사실 굉장히 좋은 시도를 했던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이제 시작이니까, 현재까지는 뭐 홍보 등이 아직 조금 이제 부족해서 저희 마을만의 이제 잔치였다고 하면, 앞으로는 이제 우리 세종시의 이제 문화마을, 문화도시, 그리고 문화마을을 만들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뭐 우리 주변에 공주든 청주든 대전에서도 와보고 싶은 그런 문화 마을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기대가 있고요. 뭐 현재 이게 좀 지속 가능하게 하고 있는 컨텐츠들이 계속 다양하게 개발되고 또 주민들 간의 의견이 모아져서 좀 더 재미있는 거리 그리고 뭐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우리 마을에도 발전이 되고 우리 또 지금 워낙 뭐 코로나19로 또 많이 힘들어하는 소상공인 분들, 우리 마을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계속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좀, 네, 하는 일과 조금 다른 방향의 기대인데요.
가장 마지막에 큰 기대. <laughs>
제가 환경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있지만 좀 다른 방향의 기대가 있습니다. 그 상인회의 활성화를 위해서 올 크리스마스 때 좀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를 좀 <laughs> 노을길에서 좀 대대적으로 하면 이게 돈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거를 꼭 올해 아니더라도 내년에 좀 우리 세종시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 하면 노을길, 한솔동 노을길 이렇게 되면 좀 우리 모두가 그날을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네, 네.
꼭 특별한 트리를 해야 될까요? 우리만의 또 트리를 돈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네, 집에 있는 형광등을 다 떼고 <laughs> 네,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아마 한솔동에서는 뭐든지 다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 추진. <laughs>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네, 벌써 이렇게 빨리 끝났네요.
예.
<laughs> 네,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없으신가요?
진땀이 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저희 모두가 이번이 처음 방송을 찍는 거라, 네, 그죠?
어.
맞아.
네, 너무 재미없진 않았겠죠?
우리 이 노을로도 처음이었고요.
<laughs>
저희도 이 방송이 처음이었는데 앞으로 이게 계속 지속 가능해져서 문화도시로서 한솔동이 또 첫마을 방송국도 계속 지속 가능하게 발전을 하고 그러다 보면 저희가 또 방송하는 날이 오겠죠.
네, 아니면 저희끼리라도 <laughs> 모여서.
<laughs> 그때 되면은 또 저희도 좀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 저희 마을도 달라지고 방송국도 달라지고 저희도 달라지고 그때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